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21절부터 23절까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50부장과 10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내가 만일 이 일을 하고 하나님께서도 내게 허락하시면 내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드로는 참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드로는 모세에게 조언을 합니다. 그리고 그 조언대로 모세가 따르면서 행정 조직이 체계적으로 자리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재판하는 과중한 업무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공동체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공동체의 모습을 발견하고 또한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먼저 13절 말씀입니다. 13절에 보니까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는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에게 옳고 그름을 판단해 달라며 찾아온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요, 사람들이 모인 곳은 언제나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분쟁을 없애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다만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런 일을 어떻게 지혜롭게 해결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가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18절에 이드로는 이런 문제를 정확히 인식했습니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드로가 모세에게 말합니다. 그렇게 혼자 모든 일을 다 떠맡고 있으면 반드시 지쳐서 번아웃되게 된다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맞습니다. 우리가 자칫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지나쳐서 과하게 사역을 맡는 일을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마음은 사실 좋은 마음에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내면서 자기 자신을 채찍질합니다. 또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종종 잘못을 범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은 사역이 과중하다 보면 기쁨으로 시작했던 사역이 짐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 마음속에 좋게 시작했던 그 사역이 우리 마음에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 근심을 주게 되는 것을 보면서 자신의 믿음을 책망하고 또 자신을 더욱더 혹사시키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십시일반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묵상 제목처럼 일은 나누고 힘은 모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명의 스타 플레이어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많은 팀 플레이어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일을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놀라운 사역에 저와 여러분을 동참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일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전도에 미련한 방법을 사용하시기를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사역하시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이드로의 조언이 바로 이 부분을 반영하는 지혜 있는 조언이었습니다. 21절과 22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은 모세가 쉼을 얻는 방법이 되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귀한 사역의 기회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는 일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은 아주 귀한 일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일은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 20절 말씀을 보니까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질서 없이 아무에게나 사역을 맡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질서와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라 라고 조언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말로만 가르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에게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꾼을 세우는 일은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유익이 되는 일입니다. 이 일에 동참하는 것 자체가 우리 자신에게는 한없는 영광이며 은혜입니다. 바라고 기도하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하나님의 사역에 귀하게 쓰임 받으시고 또 하나님께 충성된 종아 참 잘했다라는 칭찬을 받으시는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건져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시고 또 귀한 사역에 우리를 동참케 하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교만한 마음을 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께서 주신 귀한 사명을 잘 받들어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 일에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덧입혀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며 그 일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